안녕하십니까. 자동화공학과 마이크로 수업을 듣고 있는 이반 원종우입니다. 저는 이번 <clears throat> 십사 주차 과제에 대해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. 저는 창작물은 아니지만 꼭 해보고 싶은 프로그램이 있어 이렇게 회로를 직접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. 어, 먼저 이 회로의 구성은 모-, 디씨 모터 하나, 그리고 가정, 가변 저항 센서, 그리고 슬라이드 스위치, 그리고 저항 두 개, 엘이디 한 개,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음파 거리 센서, 이렇게 총 여러 가지의 부품들을 이용하였습니다. 어, 먼저 간단하게 동작을 설명드리면, 어, 모터를 움직이려면 이 슬라이드 스위치 그리고 이 가변 저항을 통해서 모터의 회전, 즉 정회전과 역회전을 관여할 수 있으며, 초음파 센서의 거리로 일정 이 해당 포함된 이 거리에서는 엘이디가 켜지고 켜지게 되고, 그 해당 범위가 나면 직렬 모니터에 타임아웃이라는 말과 엘이디가 꺼지게 됩니다. 그러면 한번 시뮬레이션을 동작해 보겠습니다. 앞서 보시면 먼저 모터를 먼저 보겠습니다. 모터는 슬라이드 스위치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이 상태에서 가변 저항을 돌리면, 가변 저항 센서를 돌리면 모터가 역회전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-, 다시 가변 저항 센서를 돌리면 이제 다시 원위치가 됩니다. 어, 그리고 이 슬라이드 스위치 반대로 해보면 가변 저항, 이 상태에서 가변 저항 센서를 돌리면 모터는 역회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한 번 더 돌려버리면, 그리고 이 이제 초음파 센서로 가보면, 초음파 센서는 이 해당 범위 내에서 이제 움직이면 엘이디가 켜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심지어 엘이디가 켜진 동시에 직렬 모니터, 시리얼 모니터에 이렇게 해당 미리수까지 다 정확히 나오게 됩니다. 반대로 이 해당 범위가 나가게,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직렬 모니터에는 타임아웃 에러라고 뜨면서 엘이디가 꺼지게 됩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